수세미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지금 기름때 묻었거든요. 우와. 수세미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엄청 커서 화면을 다 가리죠. 너무 커서. 사이즈를 오, 있나? 단면이 이런데요. 일단 하나. 신기하네. 안에 들어있어요. <laughs> 우와. 까칠까칠하네. 수세미가 3개 자꾸 커지는 것 같네. 우와. 4개. 그 다음에 요렇게. 그래서 이렇게 벌어져요. 데치니까 이렇게 되네요. 껍질 까기 쉬워지게 이렇게 어뜨거 어뜨거 어뜨거. 그러고는 안에 수세미가 들었어요. 껍질. 자, 엄청 크죠? 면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푹 삶으면 이렇게 껍질이 엄청 잘 까져요. 한 번만에. 어뜨거 어뜨거 어뜨거. 이렇게요. 신기하죠? 이렇게 한 번만에 까집니다. 얘는 엄청 미끄덩거린데 아깝다. 마사지 좀 할까? <laughs> 씨가 안에 엄청 들었어요. 그런 경우는 뭐 두 개 심어가지고 그 정도 수확이라니까 이게 씨 빼는 게 일이에요, 보니까. 근데 얘는 안에 이렇게 뒤집어지더라고요. 이렇게 해도 되나? 이래가지고 껌에 쓰는 사람도 있긴 있던데, 이렇게 하면 씨 빼기가 쉬운데 엄청 미끌미끌합니다. <gasps> 말려야 되겠죠? 얘를 있는 데에서 빼려니까 씨가 엄청납니다. 이렇게 해서 쭉 나오죠? 씨가. 이러면은 <clears throat> 씨가 좀 빠져요, 밑으로. 밑으로 우르르 떨어지죠. 푸짐하죠? <laughs> 수세미 설거지 한번 해볼까요? 오, 거품 엄청 많이 나네요. 우와, 장난이 아닌데요. 신기하다. 지금 기름때 묻었거든요. 우와, 좋네요. 설거지 끝! 자, 이렇게 말리면 되겠죠? 근데 생각보다 얘네들이 잘 안 마르네요, 물기가. 볕이 너무 안 따뜻해서 그러나? 얘는 쑥이에요. 쑥을 데쳐서 작년 묵은 쑥인데 냉동고도 지금 너무 복잡하고 해서 건조해서 건조기가 없어서요. 자연 건조해서 쑥차, 손발이 너무 차가워서 쑥차 한번 만들어 볼까 싶네요. 이렇게 해서 쑥을 말려 볼게요. 향이 엄청 좋아요. 향이.
오, 손에 완전히 배겼어요. 말려서 요거는 씨, 수세미 씨, 수세미 쑥 말려봅니다. 짠! 많이 말랐네요. 갈것이 좋아가지고. 오, 향이 완전히 말르니까 이게 얼마 안 되네요. 이렇게 해서 바짝 말라서 조금 더 말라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수세미 소리 너무 좋죠? 너무 이제 잘 말랐어요. 한 3일? 3일 말라야 되는 것 같네. <gasps>
Take me away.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 Let me hold your hand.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